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.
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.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.
지난 사파리존 경남 남해 어, 성공적으로 끝났었고, 이번에도 싱가포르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 더 맛있는 사파리존 경남 남해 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곧 다가올 전설 레이드는 텅 비드니까 랜드로스 영물폼, 그란돈, 두더류 이런 거 싹 다 드리고 싶지만 일반 교환할 수 있는 게 두더류뿐이라 두더류를 입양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재고 물량은 사백 마리 정도 있고요. 자격 조건, 시간, 장소, 접수 방법은 보고 계시는 자막과 같습니다. 직접 현장으로 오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식사 대접해드리면서 이 사인 포고풀도 한 대씩 드리면서 교환 백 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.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진행될 거고요. 온라인 입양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생방송 그날 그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말에 사파리존 경남 남해 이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